그, 이, 그 기사를 찾았어요. 그러니까 서전 황태자 요거. 근데 이제 그 가을에 조선에 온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보니까 그, 그, 그 전하는 목하 미국을 어순 중이신데 항상 운동을 매우 즐기시며 매우 즐기시며 매우 즐기시며 특히 정구에 이르러는 부왕 가스타프 뭐 어쩌 어쩌. 그러니까 지금 유월 칠일에 미국에 있었대요. 근데 스웨덴에는 <clears throat> 어디 갔어? 음, 유월 칠일 이거지. 어. 이게 지금 이게 대정 십오 년 유월 칠일, 대정 십오 년이 이제 천구백이십육 년인가 보죠. 여기 대정 십오 년 유월 칠일이라고 그러잖아요. 유월 칠일에 그러니까 그 전에 미국에 있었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이게 우리나라까지 오려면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이 기사가? 도대체 어떻게 유월 칠일인데 이거 이 기사들 그 이 신문 종이는 어디서 났냐고. 응. 그 어쨌든 이제 내가 아 이거 어쨌든 내가 어저께 이제 그 중앙도서관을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신문을 다 뒤졌어. 그래가지고 지금 그 스웨덴 황자 구스타프, 그 다음에 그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아 구스타프 아돌프 세 개의 키워드로 검색하니까 이만큼 기사가 나왔어. 근데 이제 이십육 년 이월 칠일, 이십육 년 팔월 십삼일, 이십육 년 칠월 이십구일, 그 다음에 이십육 년 십일월 십육일, 이십육 년 오월 십구일, 오월 십구일도 있어. 뭐라고 썼는지 이건 조선신문이, 신가, 신문이네. 그 다음에 삼십이 년, 이십육 년 이월 이십구일, 이십육 년 삼월 십육일, 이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 이십육 년 구월 칠일, 이십, 아, 그 사십칠 년, 사십구 년, 사십육 년, 사십육 년, 이십육 년 시월 칠일, 그 다음에 십칠 년 이월 팔일, 이십구 년 시월 오일, 사십구 년, 아까 시월 오일 어디 있었나? 아. 어쨌든 해가지고 둘, <laughs> 내가 이게 구스타프 하면 검색이 나와서 뭔가 했더니 그림이더라고. 그림.
어, 그래갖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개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유월 칠일 기사에, 야, 음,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 있대. 모카 미국을 어순 중이시다. 어순. 어순유 중이신데, 어순유 중이신데. 아, 내가 <laughs> 시월 십일에 가을에 조선에 왔다 그래서 그러면 그, 그 미국에 언제 있는지를 알아야지. 그리고 유월 육일에 스웨덴에 있었다. 그렇게 하면은 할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제, 근데 이게 이제 신문 기사를 해, 그 이제 캡처를 해가지고 그 누가 써서 이제 그게 잘 안 보였잖아요, 이쪽이. 그래서 이제 원본을 보니까 미국에 있었대, 유월 칠일에. 근데 이거 아니, 유월 칠일이 칠일자 기사에. 그러면 그 전에 미국에 있었어요. 육 일 전에. 육 일 전에 미국에 갔겠지. 어순 중이시라잖아. 어순 중이시라. <laughs> 아무튼 끝.